어쩌면 여성의 본능은 아, 이놈 생각보다 더 약해 빠진 놈이었네. 이놈이랑 가정이라도 꾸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놈은 그냥 어디 가서 인형놀이나 하는 게 어울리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어느 정도 선까지는 남자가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인 후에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연애 이별 코칭을 진행한 센텀입니다. 오늘은 돌이킬 수 없는 이별 극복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네이버 카페에 남겨주신 회원분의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친구가 여자친구와 안 좋은 쪽으로 갈 때까지 가버려서 여성과는 도저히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고 합니다. 주변에 다들 위로만 해주지 해결책을 못 주는 것 같네요. 몇 달째 너무 많이 힘들어하네요. 이 친구 사례뿐만 아니라 이별한 남자들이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체계적으로 알고 싶은데 전문가분의 의견을 들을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여자친구와의 이별 대처법을 몇 가지 목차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 한 번씩만 간단하게 빨리 읽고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목차 이번 영상의 도움 방향, 두 번째 목차 이별 후 이상적인 남성의 태도, 세 번째 목차 이별 극복 프로세스 소개 및 활용, 네 번째 목차 이별 극복 프로세스 심화, 다섯 번째 목차 기타. 아, 그리고 먼저 저도 이별한 후에 힘들어하다가 이 분야를 알게 되어서 현재는 연애 이별 코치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는 이별 사연이 더 특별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목차부터 들어가 볼까요? 이번 영상의 도움 방향은 저는 합리적인 과학 기반으로 이번 영상을 구성했습니다. 물론 이별에 있어서 감성적인 위로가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보통은 이별한 사람에게 주변인들이 위로를 좀 많이 해주거나 유튜브나 티비 같은 매체들을 보면 위로와 공감 위주의 방식의 도움 영상은 좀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에서 좀 더 과학적이면서 합리적인 이야기를 위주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목차 이별 후 이상적인 남성의 태도. 이별을 하면 매우 감정적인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판단력을 잃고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헤어진 여자한테 그게 잘못된 말인 줄 모르고 오글거리는 말을 했다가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인 저의 말을 들으시고 최대한 이성을 되찾으셨으면 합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본능적으로 나약한 남성을 싫어합니다. 과거 원시시대 남성은 다른 남성이나 짐승들의 공격들로부터 아내와 자식을 보호하고 가정을 지켜왔습니다. 현대시대 여성들이 그때와 아무리 다르다고 하지만 과거로부터 내려온 인간의 본능적 습성은 아직까지 남녀관계에 큰 영향을 끼칠 정도로 여성에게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여성과 헤어지고 속상해하는 남성, 특히나 헤어지고 지나칠 정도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는 남성, 예를 들면 추하게 우는 모습을 보이는 남성의 행동은 치명적입니다. 어쩌면 여성의 본능은 아, 이놈 생각보다 더 약해 빠진 놈이었네. 이놈이랑 가정이라도 꾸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놈은 그냥 어디 가서 인형놀이나 하는 게 어울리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어느 정도 선까지는 남자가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인 후에 멋진 모습을 보인다면 복합적으로 이것이 여성에게 치명적인 마이너스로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어느 정도의 불쌍한 남자의 모습이 여성에게 죄책감으로 작용해서 여성이 남성을 어쩔 수 없이 다시 만나는 상황, 즉 골든타임 찬스가 생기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이런 찬스가 생길 확률도 매우 낮으며 이별로 인해 감정적 상태에 빠져있는 대부분의 남성은 그 찬스를 잘 활용하지를 못합니다. 참고로 이러한 골든타임 찬스는 상황에 따라 여러 번 발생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전략을 잘 짜서 대응해야 합니다. 이 골든타임 찬스에 관한 내용은 제가 차후에 추가로 다루겠습니다만은 당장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튼 제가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누군가 지금까지 제가 했던 말을 당연하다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별한 사람은 너무 감정적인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당연한 것도 구분을 잘 못합니다. 이별한 분들은 반드시 제가 했던 말들을 침착하게 잘 정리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별 후에 어떻게 강하고 남성적인 태도를 취하는 게 좋을까요? 저희가 클라이언트들에게 코칭으로 진행하는 내용을 모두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인 힌트를 드려보겠습니다. 상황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이별 후에 어느 정도 붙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상황, 이별 후에 붙잡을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없는 상황. 물론 이런 상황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뭐 판단도 잘 못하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이 부분은 전문가의 상담을 뭐 받으셔도 되고요. 무튼 이 두 경우 모두 다 절대로 구걸하는 식이 아니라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가 이별을 통보하는 여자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겁니다. 영희야, 우리가 함께 온 추억 있잖아. 여기서 쉽게 끝내지 말고 서로 더 만나면서 고민을 해보자. 그것이 우리 추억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해. 라는 식의 바이브로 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예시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여성에게 지나친 행동을 해서 더 큰 마이너스를 안 하면 되는 것이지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닙니다. 이후 추가적으로 이런 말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영희야, 우리가 서로 끝내지 않고 계속 만나면서 서로를 한 번 더 지켜본다고 했을 때 나중에 서로가 그게 진짜 엄청 잘한 일이라고 생각할 거라고 나는 확신해. 이후 그 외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상대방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유도합니다. 이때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여자가 따라올 수도 있고 따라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결과가 나오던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정인 다음에 이별 극복 프로세스 에이비씨디를 준비해야 합니다.